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송파소식 유미라입니다. 가정의달 5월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봄나들이 계획 세우고 계신가요? 다양한 즐거움으로 가득한 송파의 5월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송파에서 지원하는 다채로운 가족 지원 정책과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송파는 서울시에서 가장 많은 세대수와 출생아 수, 상위권의 혼인 건수를 지닌 자치구로 가족 형성에 대한 서비스 지원 욕구가 높은데요. 이에 송파구 가족센터는 다양한 가족의 특성을 고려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취약, 위기가구, 다문화 가족 등을 아우르는 통합적 가족 서비스를 지원하여 안정적이고 튼튼한 가족관계 형성을 도와줍니다. 2025년에는 건강가정지원센터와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어린이집 복합 SOC 시설을 한 곳으로 모은 복합화 시설이 준공될 예정이며 누구든 최고의 명품 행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송파구 1인 가구 지원센터는 일상생활에 대한 만족감과 사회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생애 주기별 교육, 상담 프로그램, 동아리 활동 등을 지원하며 혼자여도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매월 둘째 주 수요일, 셋째 주 수목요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는 중장년 1인 가구 소셜다이닝 행복한 밥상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제철 식재료로 집밥 만드는 방법과 소통 프로그램 등을 지원하며 구글 링크 또는 전화로 신청 가능합니다. 송파구는 다문화 가족 지원 사업을 통해 다문화 가족에게 상담 및 교육, 컨설팅을 실시하고 한국 사회 적응과 사회 경제적 자립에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다문화 인식 개선을 통해 건강한 다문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합니다. 다음은 가족의 달 축제의 현장 코너입니다. 가족의 달 5월을 맞이해 아동, 청소년, 어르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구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축제와 행사를 풍성하게 마련했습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음악, 동화, 그림자극, 피터와 늑대 공연이 5월 20일 오후 2시와 5시 송파구민회관 대강당에서 펼쳐집니다. 사전 공연으로 버블 매직쇼, 풍선아트 퍼포먼스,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송파구 최대 아동 청소년 축제가 5월 13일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송파구의 솔방울 청소년이라는 주제로 제27회 새싹동요제 청소년 동아리 댄스 경연대회, 테마별 체험 부스가 축제의 재미를 더해줄 예정입니다. 다양한 볼거리, 놀거리를 직접 체험하고 즐겨보세요.
5월 8일 송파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가정의 달과 제51회 어버이날을 기념해 축하 공연과 이벤트, 포토존을 마련했습니다. 부모님에 대한 존경과 효를 되새기며 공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해보세요. 5월 11일 4년 만에 송파 구민체육대회가 돌아옵니다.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권역별 동대항 경기, 단체 응원전, 축하 공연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현장에 참여하지 못하는 구민들을 위해 비대면 체육대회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건강하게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5월 21일 건강한 습관 형성 프로그램 앱 챌린저스와 송파구가 공동 걷기 행사를 개최합니다. 챌린저스 앱으로 참여 가능하며 선착순 900여 명만 접수할 수 있습니다. 단 먼저 접수할 수 있는 얼리 버드 코드가 송파구청 홈페이지에 게시될 예정이니 QR코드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기념품과 이벤트도 놓치지 마세요. 다음은 송파 도시의 발견 코너입니다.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고 싶은 사랑의 달 5월에는 녹색 힐링 도시 송파로 봄나들이를 떠나보세요. 잠실 한강공원, 아시아공원, 한우물공원, 위례호수공원 장미 아치길, 올림픽공원 등 소식지에 소개된 15곳의 공원 중 원하는 장소를 찾아 봄의 낭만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송알송알 코너입니다. 5월 1일부터 31일까지 2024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 참여 예산 제안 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구민 또는 사업체 임직원이라면 구 홈페이지, 이메일, 방문 접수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사업을 제안해 주세요. 송파구에 1년 이상 거주 중인 2004년생을 대상으로 2023년 성년 출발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5월 15일부터 7월 14일까지 송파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반려견 행동교정 아카데미가 열립니다. 전문 동물훈련사의 문제 행동 분석 및 1대1 행동교정 및 솔루션이 제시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5월 3일부터 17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해주세요. 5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 요일별로 송파 여성축구장, 오금공원, 아시아공원에 이동식 반려견 놀이터 댕댕파크가 운영됩니다. 예약 기간은 5월 8일부터 17일까지이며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송파 이동식 댕댕파크를 통해 예약 가능합니다. 5월 8일부터 26일까지 주 3일 1시간 동안 뱃속 속 운동지도교실을 운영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송파구 보건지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송파구 캐릭터 하하호호의 주제곡을 만들어주세요. 20초 이내의 곡을 음원 및 제출 서류와 함께 온라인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선정된 분에게 상금이 수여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송파구 5월 문화 캘린더입니다. 가족과 함께 정통 클래식 콘서트를 즐겨보세요. 우리나라 가곡부터 유명 오페라 곡까지 아우르는 다채로운 공연이 5월 27일 송파 구민회관 대강당에서 펼쳐집니다. 석촌호수 아뜰리에에서 5월 5일과 6일 어린이날 특집 어린이 월드 인형극이 펼쳐집니다. 인형극의 원조 체코에서 온 카로마토 인형극단이 보여주는 놀라운 인형예술의 세계 놓치지 말고 감상해보세요. 계절의 여왕 5월입니다. 봄바람 따스한 5월 소중한 분들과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시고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